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같이 보실 말씀은 사무엘상 이십칠 장 일 절에서 육 절입니다. 다윗이 그 마음에 생각하기를 내가 후일에는 사울의 손에 붙잡히리니 블레셋 사람들의 땅으로 피하여 들어가는 것이 좋으리로다. 사울이 이스라엘 온 영토 내에서 다시 나를 찾다가 단념하리니 내가 그의 손에서 벗어나리라 하고 다윗이 일어나 함께 있는 사람 육백 명과 더불어 가드왕 마옥의 아들 아기스에게로 건너가니라. 다윗이 그의 사람들이 저마다 가족을 거느리고 가드에서 아기스와 동거하였는데 다윗이 그의 두 아내 이스라엘 여자 아히노암과 나발의 아내였던 갈멜 여자 아비가일과 함께하였더니 다윗이 가드에 도망한 것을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전하매 사울이 다시는 그를 수색하지 아니하니라. 다윗이 아기스에게 이르되 바라건대 내가 당신께 은혜를 입었다면 지방 성읍 가운데 한 곳을 내게 주어 내가 살게 하소서. 당신의 종이 어찌 당신과 함께 왕도에 살리이까 하니 아기스가 그날에 시글락을 그에게 주었으므로 시글락이 오늘까지 유다 왕에게 속하니라. 아멘. 하나님이 세워주시는 집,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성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하나님 말씀 같이 듣겠습니다. 오늘 다윗의 모습은요, 참 당황스럽습니다. 이 사람 도대체 뭐지? 왜 이러는 거지? 그런 생각이 들 정도예요. 다윗이요, 다시 블레셋 땅으로 들어갑니다. 여러분 기억하실까요? 다윗이 사울을 피해 도망하면서 과거에도 블레셋 아기스 왕에게로 간 적이 있습니다. 물론 오늘 본문과 동일한 인물인지는 확실치 않습니다. 사무엘상 이십일 장에서 그 내용이 나왔었죠. 다윗은 그 땅이 이스라엘보다 안전할 거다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하나님은 다윗이 그런 인간적인 생각으로 원수의 땅으로 도망하여 몸을 의탁하는 것을 기뻐하지 않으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때 거기서 무슨 일이 있었는가? 하나님은 다윗이 거기에 머무는 것을 허락치 않으셨어요. 아기스는 내심 좋아했습니다. 다윗이 자기의 부하가 될 거다 생각했던 거죠. 그러나 아기스의 신하들이 다윗을 좋게 보지 않았어요. 저자는 골리앗을 죽인 우리 블레셋의 원수다 말하는 거죠. 순간 목숨의 위협을 느꼈던 다윗은 미친 척하며 목숨을 구걸해야 했습니다. 다행히도 쫓겨나죠. 그랬던 적이 있는데 오늘 또 블레셋으로 가는 거예요.
사울을 두 번씩이나 살려주고 하나님의 주권과 통치를 신뢰했던 다윗. 그러나 오늘 그의 모습은요, 또 우리의 예상을 벗어납니다. 이러다가 사울의 손에 죽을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으로 살려면 다시 블레셋으로 가야겠다고 판단하는 거죠. 물론 다윗의 상황을 이해 못하는 건 아닙니다. 이제 자기 휘하에는 육백여 명의 부하들이 있고요. 어, 그들의 가족들도 있고 또 자기한테도 아내들과 자식들이 있습니다. 지난번 때와는 또 상황이 많이 다른 거죠. 어떤 마음이었을지 이해는 됩니다. 그러나 오늘 다윗의 이런 결정은 하나님이 인정하시고 기뻐하시는 결정은 아닌 거죠. 결국 블레셋으로 들어갑니다. 이러한 결정이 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결정이 아닌가? 어쨌든 지난번과는 좀 다른데요. 아기스가 다윗을 받아주죠. 그리고 시글락이란 곳을 다윗에게 내주어 살게 합니다. 아기스가 착한 걸까요? 공짜가 아닙니다. 받은 게 있으면 다윗도 뭔가를 줘야죠. 아기스가 다윗이 뭐가 이뻐서 그냥 호의를 베푸나요? 다윗은요, 이때부터 주변을 노력하며 아기스에게 조공을 바치며 사는 거죠. 그러나 아기스 왕에게는 주변의 크고 작은 부족들이 아니라 유다를 침략해 뺏었다고 거짓 보고합니다. 아기스가 기뻐하는 거죠. 다윗이 자기 민족과 원수가 됐으니 이제 평생 내 수족으로 쓸 수 있겠구나 생각하는 거죠. 그러나 사 절 말씀처럼 다윗이 가드에 도망한 것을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전하매 사울이 다시는 그를 수색하지 아니하니라 그럽니다. 다윗의 생각대로 사울의 위협에서는 벗어난 거죠. 그러나 아기스에게 매어 사는 겁니다. 그리고 다윗은 이런 삶을 일 년 사 개월을 사는 거죠. 여러분, 정말 평안했을까요? 이런 삶이 정말 안정된 삶이었을까요? 살얼음판 같지 않았겠습니까? 여러분, 이 이야기의 결론이 어떨 것 같습니까? 아까 다윗이 시글락에 살게 됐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삼십 장으로 넘어가면요, 이런 말씀이 기록됩니다. 다윗이 그의 사람들이 사흘 만에 시글락에 이른 때에, 다윗이요, 나갔다가 사흘 만에 시글락으로 돌아왔습니다. 근데 다윗이 왜 나갔냐면 아기스의 부름을 받고 이스라엘과 블레셋이 전쟁을 하는데 이 이스라엘과 블레셋의 전쟁 가운데 다윗이 불려나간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이 이제 누구랑 싸워야 돼요? 자기 동족들 이스라엘과 싸워야 되는 상황이 된 거예요. 물론 너무나 다행히도 하나님이 개입하셔서 다윗이 이스라엘과는 싸우지 않습니다. 그런데 어쨌든 불려나갔다가 사흘 만에 돌아온 거예요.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사흘 만에 시글락에 이른 때에 아말렉 사람들이 이미 네겝과 시글락을 침노하였는데 그들이 시글락을 쳐서 불사르고 거기에 있는 젊거나 늙은 여인들은 한 사람도 죽이지 아니하고 다 사로잡아 끌고 자기 길을 갔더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성읍에 이르러 본즉 성읍이 불탔고 자기들의 아내와 자녀들이 사로잡혔는지라. 다윗과 그와 함께한 백성이 울 기력이 없으므로 소리를 높여 울었더라. 다윗의 두 아내 이스라엘 여인 아히노암과 갈멜 사람 나발의 아내였던 아비가일도 사로잡혔더라. 하나님이 결국에는 이런 결과를 마주하게 하시는 거죠. 여러분, 다윗이 왜 아기스에게로 갔나요? 왜 블레셋 땅에 들어갔나요? 지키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지켰나요? 아니요. 하나도 지키지 못했습니다. 이때 다윗이 무슨 일까지 당하냐면 사무엘상 삼십 장 육 절에 백성들이 자녀들 때문에 마음이 슬퍼서 다윗을 돌로 치자 하니, 여기서 다윗은 다시 한번 크게 깨닫습니다. 다윗은 시편 백이십칠 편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도다. 귀한 깨달음이죠. 다윗이 어떻게 했을까요? 백성들이 자녀들 때문에 마음이 슬퍼서 다윗을 돌로 치자 하니 다윗이 크게 다급하였으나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었더라. 다윗이 아히멜렉의 아들 제사장 아비아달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에봇을 내게로 가져오라. 아비아달이 에봇을 다윗에게로 가져가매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에봇을 가져오라 하고 하나님께 묻죠. 하나님께 꿇어 엎드리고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 사건들 속에서 깨닫는 게 뭔가, 다른 것보다 하나님의 선하심, 간섭하심이 다윗을 떠나지 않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요. 하나님은요, 우리 하나님은 다윗이 잘못된 길을 가는 걸 두고 보지 않으세요. 하나님 기뻐하지 않는 것들을 무너뜨리십니다. 그리고 깨닫게 하시죠.
저와 여러분에게 동일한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가장으로서 또 한 무리를 이끄는 리더로서 안정과 평안을 누리고자 했던 것이 왜 잘못된 것이겠습니까? 그러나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고요. 여호와께서 성을 지켜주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이 아무리 깨어 있어도 그 모든 것들이 헛되었음을 다윗이 깨달아야 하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이런 수고를 하지는 않나요? 하나님이 누리게 하시는 것들이 나의 추구하는 것들이 되면 하나님 반드시 제거하십니다. 우리가 추구할 건요, 안정과 평안이 아니라 진정한 안정과 평안을 주실 수 있는 하나님. 우리는 그 하나님을 추구하며 하나님만 바라보는 인생이 되어야 하는 거죠. 그게 아니면요, 다 무너지고 모래 위에 집을 짓는 거죠. 오늘 다윗은요, 조금 더 깨닫게 되었고 조금 더 성숙해졌습니다. 하나님이 그 모든 과정들을 겪게 하셔서 결국에는 이 다윗의 마음에 이 일들을 일으키시는 거죠. 물론 하나님 하십니다. 그러나 오늘 다윗의 결정으로 인해 다윗이 맛보아야 했던 다윗이 맛보아야 했던 그 쓸, 쓴 열매는 다윗이 먹어야 했던 열매인 거죠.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동일하게 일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만이 우리의 안전이요, 평안이요, 피할 바위 되심을 믿고 사람의 생각과 꾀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으로 하나님이 예배 받으시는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